South Africa가 어디지?
남아프리카.
남아프리카. South가 남쪽이라는 뜻이었고 반대말이 North.
North.
그러면 동서남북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지.
네.
이렇게 하는데 동쪽은 East가 되고 서쪽은 West가 될 것이고 남쪽은 South, 북쪽이 North 이렇게 적으세요.
West. North.
<clears throat> Here are my classmates. 자, here is, here are. 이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일형식 구문으로 많이 나오는 거였는데 이 문장에서 주어는 누구지? 주어.
My classmate.
My classmates. 얘가 주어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 그래서 얘가 복수여서 여기도 is가 아니라 are이 온 거죠. 주어가 뒤로 빠지는 구문이긴 하지만 수일치는 마찬가지로 주어 부분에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here is, here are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is가 왔다. 그러면 주어가 단수, 명사가 붙어야 되고 are이 왔다. 그러면 뭐가 온다고? 복수, 명사가 이렇게 붙어야겠죠. 뜻은 다 뭐뭐가 있다라는 뜻인데 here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뭐가 있다 이런 식으로. 알겠어?
네.
복수 명사도 여기에 뭐뭐들이 있다. 이렇게. There is, there are도 똑같죠. 뜻만 여기가 빠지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They are really nice and friendly. 가온이.
응? 그들은 정말 음, 친절하고 멋져.
멋져? 좋다고 그냥. 보통 성격을 나타낼 때 nice, friendly 이런 말 쓰는데 friendly가 무슨 뜻이었어요?
친절한.
음, 다정한, 친절한 이란 뜻이었죠. 이게 ly로 끝났다고 해가지고 얘가 부사가 되는 건 아니에요. friendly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래서 지금 형용사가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예요. nice가 일이면 얘가 이 이런 식으로. 지금 문장 전체에서는 얘가 주어고 또 동사 누구?
R
are. 보어 자리에 온 거야. 보어 자리. 주어인 그들이 좋고 친절하다라는 의미로 온 거고. 자, 그러면 지금 비동사가 두 개가 나와 있거든. 여기 비동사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하나 있어요. 같다, 다르다?
달,
다르죠. 위에 거는
있다,
있다. 몇 형식?
이형식,
일형식. 몇 형식?
일형,
일형식. 주어 동사만 오는. 그래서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두 번째 거는 몇 형식?
이, 이형식.
이형식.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 이다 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얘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보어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I like a boy in this class. 실제로 이제 얘는 이제 연결어죠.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어. 무슨 뜻일까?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 같은 말. Actually, in fact, as a matter of fact. 또 indeed. 실제로. I like a boy in this class. 나는 실제로 나는
음, 이 교실에 좋아하는 남자애가
이 음,
이 교실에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어.
음,
It's a secret. 여기서의 in은 이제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이었지. He wears glasses and has a cute smile. 다인이.
그는 안경을 쓰, 안경을 쓰고 귀여운 미소를 가지고 있다.
음. 그는 안경을 쓰고 있고 귀여운 미소가 있어. Guess who? 누구인지 맞춰봐. 여기 뒤에는 who he is. 이게 생략된 거예요. 그가 누구인지 맞춰봐. 명령문으로 끝난 거지. Guess가 무슨 뜻이었어?
추측하다.
추측하다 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 다음 한국에서 온 현주. 자, this is my family. 윤찬이.
어, 어, 이거, 이것은 레이, 레이, 자익에 있는 내 가족이다.
내 가족이다. 근데 이건 소개하는 거죠, 지금. This is는 this는 사람을 지칭하기도 하고 사물을 지칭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소개하는 글이니까 이쪽은 뭐뭐 사람들이다. 어떤 어떤 사람들이다. 라고 설명할 때 family는 단수로 취급하기도 하고 복수로 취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 하나의 단위로 볼 때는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at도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at이다. 어디 어디에 있는. Look at our family pet, Milo. 자, 컴마. 이때의 컴마는 동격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가족의 애완견을 말하는 거. 걔가 누구라고 이름이?
마일로.
어, 우리 가족 애완견. 우리 가족의 애완견인 마일로를 봐. 자, look at. at이 나오면 뭐뭐를 보다. Look after는 뭐였어?
음,
Look for는
뭘 찾다.
음,
뜻이 다 달라요. at이 와야지 뭐뭐를 보다. He is so big now. 여기서 he는 누구?
말로.
마일로.
음, 우리 집 애완견인 마일로를 지칭하는 거죠. 그 마일로가
이제는 정말 크다.
지금은
지금 매우 몸집이 크다라는 의미. 여기서의 so는 매우, very랑 같은 뜻이다. 그리고 이때의 be동사는 무슨 뜻?
뭐뭐이다.
이형식. 그래서 뭐뭐이다. 그럼 얘가 보어가 되겠죠, 또. He always take a picture there on New Year's Eve. 아, we always. 영우.
우리는 항상 새해 New Year's
뭐라고?
새해가 새해에
그곳에서
그곳에서 사진을 찍어.
사진을 찍어. 자, always를 우리가 빈도부사라고 말하는 건데 항상이란 뜻이죠. 항상 뭐뭐 하다 이렇게 말할 때. 자, 빈도부사는 문장에서 오는 위치가 좀 정해져 있거든. 어디서 올까?
그 주어 뒤에.
아니, 주어 뒤가 아닌데. 동사의 종류에 따라 달랐었는데. 빈도부사에 오는 위치 어디야?
음,
어디야? 어디에 와? 내가 동사에 따라 다르다 그랬잖아. 지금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걸 보고 유추를 해. 어디에 와? <clears throat> 어디에 와?
동사.
동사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니까. 지금 이 문장의 동사 누구야?
데이터
일반 동사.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일 때는 어디에 왔어?
동사
일반 동사 앞에 왔지. 만약에 동사가 is라고 생각해봐. 그럼 어디에 올까?
뒤에
always is야, is always야?
이수
is always잖아. 그러니까 동사에 따라 다르다고. 그게. 그래서 지금 이거는 동사가 take라서 일반 동사예요. 그래서 빈도부사의 위치는 문장에서 쓰는 위치. 비동사나 조동사가 왔을 때는 뒤에 오고 일반 동사가 왔을 때는 앞에 와요. 그래서 비조디라. 그리고 지금 보면 새해 전날이라고 되어 있죠. 이브니까. 크리스마스 전날 같이. 앞에 전치사 뭐와 있어?
음,
On. 왜 on을 쓰는 거야? 보통 특정한 날 앞에는 전치사 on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on을 쓰고 특정한 날. The fireworks are amazing there. 그곳에
불꽃놀이는 놀라웠다.
불꽃놀이는 놀랍다.
놀라워. Amazing과 같은 말이 뭐?
Wonderful.
Wonderful. 또
음,
또
Wise.
surprising. <coughs> 뭐 great.
근데 이제 이거를 ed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근데요?
Amazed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안 되죠.
없어요.
아, 또 중학교 때 많이 나오는 단어는 놀라운이 뭐 쓰라고 그랬더라? Incredible 이런 것도 많이 나와요. 얘 여기야. 주관식부터. 됐어?
아,
진짜 맛있다.
또
다시 드려 그럼. 그 다음에 여기 뒤를 잠깐 볼 건데 여기 볼게. 여기 여기 보이지? Andy and I are brothers. 자, 주어가 어디까지야? <clears throat>
이게
이하이.
몇 명이야?
두
두 명이지. 그래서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 뭐 I로 끝났다고 해서 am이 온다던가 뭐 Andy만 봐가지고 is를 쓴다던가 그러면 안 되겠죠. 앤디와 나는 형제야. 뭐 어쨌든 우리는 두 명이니까 여기도 s가 붙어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be동사도 뜻이 뭐야? 있다야, 이다야?
이다.
이다.
이다. 그럼 몇 형식? 이 형식이 됩니다.
이형식.
그러나 but
우리는 다르다.
우리는 다르다.
we are different. 우리는 달라.
다르다.
이건 뭐의 줄임말이지?
We are.
We are의 줄임말이고, 자, 여기서도 are은 무슨 뜻이더라?
We are.
이다.
이다.
이다. 그럼 앞에 나와 있는 are과 여기에 are이 같다, 다르다?
같아요.
같아요. 얘는 형용사 보어가 왔죠. 둘 다 보어 자리인데 보어에는 원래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그럼 얘는 we를 보충 설명하는 거. ly로 끝나면 또 안 돼요. In the afternoon 언제?
오후에.
오후에. Andy plays basketball. Andy는 뭘 해요?
농구.
농구를 해.
농구를 해. 자, play란 단어가 나왔어. 근데 play는 이렇게 운동을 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또 뭐도 있더라?
악기를 연주한.
놀다.
악기를
연주.
연주하다.
또 음. 놀다 할 때는 이제 목적어가 안 와, 당연히. 자동사야. 그 다음은 어떤 역할을 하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 근데 운동하다 할 때는 플레이 뒤에 운동명을 쓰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악기를 연주하다 할 때도 뒤에 악기명을 쓸 건데 차이점이 있어요. 뭐가 다를까?
앞에 뭐 와야 돼?
더.
The를 써줘야 되죠. 그러면 운동 앞에는 the가 와요, 안 와요? 안 옵니다.
만나요.
이게 차이점이야. 이거 중요해요. 일 학년 때는 이런 거 많이 물어봐. The 안 돼. 필기는 연필이 아니라 펜으로 합니다. <clears throat> 형광펜 필요해요.
네, 안 가져와야지.
여기 있는 거 쓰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 앞에 basketball 앞에 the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A도 안 돼. 어, 앤디는 농구를 한대. 근데 나는?
축구를
음, 그러나 나는 축구를 해. In the evening. 언제?
저녁에.
저녁에. I watch T V. 나는 티비를 본다. Does Andy watch T V too? 자, 의문문이죠. 왜 does를 썼어?
앤디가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 자, do, does, did 오면 뒤에 다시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원형.
자, 앤디도 티비를 보니? 그랬더니
아니, 그는
아니, 그는 보지 않아. 자, doesn't로 대답을 했지. 앞에 does라고 물어봤으니까 똑같이. He listens to music. 그는 음악을 들어.
음악을 들어.
Does로 물어보면 똑같이 does로 대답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음악을 듣다 할 때 listen만 쓰는 경우가 많은데 to가 반드시 와줘야 돼요. 이거 This is Brian King. This is 이것도 소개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누구?
브라이언
브라이언
브라이언 킹.
킹.
킹이야. He's a great actor. 그는 굉장한
굉장한 배우.
배우.
배우야. He's from Australia. 그는 어디에서 왔어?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 왔어. 이런 게 이제 출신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같은 말 뭐 있었다 그랬지?
음,
어디 어디에서 왔어? 출신. Comes.
음,
이걸 이렇게 고민할 문제가 아니잖아. 여기서 나와 있는 is는 무슨 뜻?
이다.
음. 몇 형식?
이형식.
He is seventeen years old. 그는 몇 살이야? 열일곱 살이야.
열일곱.
여기도 무슨 뜻?
이다.
뭐뭐이다. He has a bright smile. 그, smile. 그는
밝은 미소를.
밝은
밝은 미소를 가지고 있어. 이것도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has죠. Hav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I love his movies. 근데 나는 이제 삼 인칭 단수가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그래서 다시 그냥 love. 나는 뭘 좋아해?
그
영화.
음. 여기서 his를 우리가 이제 소유격이라고 말하는 거. 원래 이제 관사를 막 이렇게 the나 a 이런 거 쓸 때도 있는데 얘가 오면 안 쓰는 거야. 역할이 겹쳐. 둘이 하는 역할이. 근데 a나 the보다 그, 의 이렇게 명확한 뜻을 가지고 있는 애가 더 힘이 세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소유격 할 때 주어 자리에 오는 걸 주격 he라고 하지. 목적격은 him, 소유격은 이걸 아직도 몰라?
him, his,
we는 목적격 us, 우리의 our, 우리의 것
his, our, ours,
Ours.
ours, his는 똑같고 she면
Her.
her,
her,
그녀의, 그녀의 것.
Hers.
hers,
Hers.
자, it이면 그것, 목적격 똑같이 it, 그것의 its.
its,
그 다음에 they면
Them.
them, their, 그것들의 것
Their.
theirs,
theirs 이렇게. you면
you,
you,
Your.
your,
your,
Your.
your.
yours 이랬었죠. <coughs> 여기까지가 일과 끝.